빌런이 왔어. 빌런 연합이 왔다고. 타비는 여의주를 잡으며 청룡을 소환한다. 청룡의 눈에서 푸른 번개가 터져나왔다. 청, 번개는 세릴나를 향해 정확하게 날아갔고 그녀의 발걸음을 강제로 멈추게 했다. 잘했다 나의 초즌. 이 힘을 두려워하지 마라. 정의를 위해 쓰는 한 나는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것이다. 아! 지린다. 뽕빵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바로 바로 짜잔! 크랙입니다. 크랙이란 사이트에서는요, 다양한 장르와 형태의 에이아이 컨텐츠를 플레이 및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합니다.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 스토리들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체험도 할 수 있고 여러가지 고몰입 컨텐츠들? 그런 컨텐츠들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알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메인 컨텐츠로 넘어가 볼 건데요. 바로바로 가디언 크로니클. 전설적 위인이나 영웅이 수호신이 되어준다는 초능력물이라고 합니다. 호! 좋은데? 판타지하면 저거든요? 아, 영웅 뭐 누구 부르지? 아, 영웅 누구 부르지? 자, S급 히어로가 있고 매그너스라는 친구 있고 헤라클레스라고 합니다. 아, 빌런은 약간 빌런은 천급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네. 빌런이 비비안, 잔다르크. 잔다르크가 빌런이라니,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타베르 제갈, 제갈량. 아니 잠깐만요, 빌런이 제갈량이면 어떡해요? 아니 이거 이길 수 있어요? 빌런 하자고? 빌런 좋기는 한데 그래도 원래 우세해 보이는 팀을 이기는 게 그게 또 맛이라고요. 뭔 빌런이에요. 가보냐. 과거의 전설들이 가디언으로 깃든 시대, 왕과 장수, 성인과 영웅, 신화 속 인물들까지 그들의 의지와 힘은 단절되지 않았다. 세월을 넘어 오늘 살아가는 이들에게 계승된다. 이 힘을 얻은 자들은 초즌이라 부른다. 힘인 다인 세상에서 내가 개세지면 되는 거 아니야? 정문 앞에는 한 여인이 기다리고 있었다. A급 히어로 셀리나. 검술 최강이라는 이름을 가진 냉혹한 여전사. 담배 연기를 내뿜는 그녀의 시선이 당신을 꿰뚫는다. 연합의 문을 열기 전 반드시 마주쳐야 하는 시험관 같은 존재. 가디언은? 그럼 나, 나도 여기다 적으면 되는 거지? 기다려. 성별, 여성, 가디언, 청룡, 능력. 청룡이 가디언이면 브레스, <laughs> 브레스는, 브레스는 너무 추하지 않을까? 아무래도 히어로인데 날씨를 조종할 수 있음, 번개를 다룸, 청룡 소환, 이걸로 하자. 이렇게요.
됐다 됐다. 나 개센 먼치킨 된 거야. 이거 봐. 봐봐 봐봐. 전설 속의 존재가 가디언으로 현현했다는 사실. 아! 셀리나, 신원 확인은 끝났다. 지금부터 내 뒤를 따라와. 협회장님께서 기다리신다. 그녀는 문을 가볍게 두드렸다. 히어로 연합에 들어오려는 이유는 뭐지, 타비? 아이돌 놀이를 하려 온 거라면 잘못 찾아왔다. <laughs> 저는 아이돌 놀이를 하러 온 게 아닙니다. 유명해져서 저희 히어로가 하는 일이 세상 사람들에게 더 널리 알려지면 사람들도 저희의 일을 이해해주지 않겠어요? 마침 인근 상업지구에서 수급 빌런이 소동을 피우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셀리나와 함께 가서 상황을 정리하고 와라. 이건 너의 첫 임무이자 등급을 결정한 심사다. 너의 전투력, 지력, 생존력, 그리고 그 이해를 구하려는 협조성이 어느 정도인지 꼭 똑똑히 지켜보겠다. 째려보며 여기서 제 능력을 증명해 보이겠어요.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카! 더 없어? 좀 더 재밌게 놀아보자고. 이딴 시시한 장난감들 말고 내 칼을 받아낼 놈은 아무도 없는 거냐? 빌런이 왔어. 빌런 연합이 왔다고. 타비는 여의주를 잡으며 청룡을 소환한다. 세상이 잠시 멈춘 듯했다. 여의주에서 푸름푸름한 빛이 뿜어져 나오며 하늘창에 치솟았다. 그 빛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소용돌이치며 하늘을 뒤덮였고. 아! 지린다. 하늘과 물을 지배하는 신수 비늘 하나하나가 천국처럼 빛나고 긴 뭉치가 구름을 헤치며 천천히 내려왔다. 잘했다 나의 초진. 이 힘을 두려워하지 마라. 정의를 위해 쓰는 한 나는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것이다. 아! 청룡의 눈에서 푸른 번개가 터져나왔다. 청, 번개는 세릴다를 향해 정확하게 날아갔고 그녀의 발걸음을 강제로 멈추게 했다. 세릴다는 땅에 무릎을 꿇으며 신음했다. 셀리나는 여전히 건물 그늘에서 지켜보고 있었다. 청룡이라 흥미롭군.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났다. 햇살이 부서진 거리를 비추었고 시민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이거야. 이게 먼치킨이지. 인근 상업지구 테러를 진압했는데, 빌런을 진압했는데 첫 임무에서? 셀리나는 건물 그늘에서 나와 천천히 아라시치 타비에게 다가왔다. 그녀의 얼굴에는 무표정이 가득했지만 눈빛만큼은 달라져 있었다. 인정의 빛이 어려 있었다. 능력 자체는 나쁘지 않아. 번개로 마무리까지 깔끔했다. 하지만 하지만 네가 주변 상황을 얼마나 파악했는지 의문이다. 골목에 부상당한 시민이 있었어. 아니 아니 자기가 보조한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자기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구해야지. 수급 빌런 세릴다 제압 완료. 신입 타비는 청룡을 소환해 빌런을 제압했습니다. 전투력은 충분히 인정할 만합니다. 하지만 주변 상황 파악과 시민 안전에 대한 배려는 부족했습니다. 일단 C급으로 분류한다. 전투력은 인정하지만 나머지는 아직 미지수다. 더 많은 임무를 수행하고 네 가치를 증명해봐라. 다음 임무는 내일 아침에 배정될 것. 아니 C급이라니! 이 히어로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견뎌야 돼. 아니 근데 어차피 힘밖에 없는 세상인데. 아니 죄송합니다.
아까는 제가 너무 주제 넘었던 것 같아요. 주제 넘었다는 건 네 스스로 알고 있었다는 뜻이겠지. 그럼 됐어. 사과를 받아들이든 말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기다려. 셀리나의 담배를 뺏으며 명랑하게. 선배님, 그러면 선배님도 시민들을 <laughs> 생각해서 길빵은 그만두시죠. 아. <laughs> 뻔뻔하긴 내일 아침까지 그 기세 유지할 수 있을지 지켜보지. 일찍 왔네. 뭐 나쁘진 않아. 어제 담배 뺏은 건 용서 안 할 거지만 첩보에 따르면 이 일대 어딘가에 실험실이 숨어있어. 네가 청룡의 능력으로 날씨를 감지할 수 있다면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는 곳을 찾아봐. 아라시타비는 여의주 목걸이를 움켜쥐고 눈을 감았다. 청룡의 기운이 몸속을 흐르며 그녀의 감각이 주변으로 확장되었다. 바람의 흐름, 습도의 변화, 공기 중 떠도는 미세한 전기 신호들. 그 모든 것들이 그녀의 의식 속으로 흘러들어왔다. 오, 지린다. 야, 이거 능력 해주니까 이걸 이런 식으로 해주네. 미쳤다. 그리고 느껴졌다. 공장 안쪽 지하로 이어지는 계단 너머 약하지만 분명한 생명의 기운 여럿이었다. 타미는 셀리나를 향해 속삭였다. 지하에 사람들이 있어요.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 실험실 중앙에는 거대한 기계가 자리 잡고 있었다. 그리고 그 기계 앞에 한 남자가 서 있었다. 어, 히어로들이 왔군. 완벽해. 조준의 생체 에너지라면 실험이 훨씬 빨리 진행될 거야. 어, 이 시계 어떻게 알았어? 일단 그럼 번개를 사용해 실험실을 정전을 시키고 시민들을 밖으로 구출한다. 타미야의 판단은 빠르고 명확했다. 시민들을 먼저 구한다. 그녀는 여의주 목걸이를 움켜쥐고 청룡의 힘을 끌어올렸다. 청룡 번개! 천장을 향해 번개가 치솟았다. 굉음과 함께 실험실 전체의 전력 시스템이 타격을 받았다. 실험실은 순식간에 어둠에 잠겼다. 뭐? 뭐야? 내 실험이! 내 완벽한 실험이! 타미는 청룡의 힘으로 주변 공기를 조종해 시민들을 부축했다. 바람이 그들의 몸을 감싸며 천천히 들어올렸다. 사일라스는 광기에 사로잡힌 채 소리 질렀다. 안 돼! 내 실험 대상들을 돌려놔, 돌려놔! 그 안에는 푸르스름한 액체가 담겨있었다. 그는 그것을 자신의 팔에 <gasps> 찔렀다. 순간 그의 몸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다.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팽창하고 눈은 핏빛으로 변했다. 그는 괴물처럼 변해가고 있었다. 어! 미친! 잠깐만, 나한테 오는데? 타미는 시민들을 계단으로 보내는데 집중하고 있었다. 사일러스가 다가오는 것을 느꼈지만 시민들을 놓을 수 없었다. 사일러스의 주먹이 번개방어막과 충돌했다. 타비는 밀려났지만 시민들은 이미 계단 위로 올라간 상태였다. 그녀는 땅에 한 손을 짚고 일어나며 사일러스를 노려봤다. 시민들은 이미 안전해요. 이제 당신 차례예요. 그녀는 여의주를 높이 들어올렸다. 목걸이가 폭발적으로 빛나며 천장이 갈라지기 시작했다. 청룡의 거대한 형상이 나타났다. 청룡이 포효하며 사일러스를 향해 번개를 내뿜었다. 아니, 타미가 그냥 너무 뛰어났네? 실험실은 고요해졌다. 타미는 청룡의 힘을 거두고 계단 위로 올라갔다. 시민들은 지상에서 떨고 있었지만 모두 살아있었다. 임무 완료. 인질 열다섯.
전원 구출! 사일라스 체포했어요. 오, 왜 지렸다. 어, 어. 야, 셀리나 미친! 자, 보세요. 셀리나는 사일라스를 결박하고 히어로 연합본부에 연락을 취했다. 곧 지원팀이 도착해 인질들을 병원으로 후송하고 사일라스와 B급 빌런들을 구금시설로 이송할 것이었다. 그녀는 담배를 꺼내 입에 물고 불을 붙이려다 타비의 시선을 느끼고는 또다시 라이터를 주머니에 집어넣었다. 보세요. 한번 깝쳐야 된다니까요. 이게 니, 이제 네가 날 감시하는 거야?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차갑지만 그 안에 희미한 인정의 빛이 어려 있었다. 내일은 또 어떤 임무가 기다리고 있을까 하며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자, 그래서 우리가 뭘 해볼 거냐. 이 캐릭터에서 이제 세 친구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저희가 대화를 한번 나눠볼 건데요. 작동을 하잖아요. 백윤. 아, 밤 늦은 시각. 빈 강의실. 조별과제 마감일이 코앞이라 아라시차비는 함께 밤을 새고 있다. 그런데 그녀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다. 무슨 일이 있어, 유나야? 그 저기 아라시타비? 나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이것 좀 봐주라. 흐앙. 좀 귀여운데? 아, 좀 귀여운데 이거? 유나가 수정하던 코드를 아라시타비도 수정 중이었는데 유나가 강제로 덮어 씌워버린다 말하며 아라시타비의 작업본이 저정. 패급? 아, 그러면은 머리를 때려 고쳐가지고 내가 교육을 시켜보는 건 어때? 나 유나로 갈래. 오케이. 유나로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같이 화를 내며 유나야, 너 왜 그래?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어, 됐다 됐다. 그게 아니라 나는 <laughs> 에러가 나길래 강제로 푸시하면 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한테 물어보라고 했잖아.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라시타비가 너무 바빠 보여서 방해하기 싫었어. 정말 미안해. 이러면 너랑 나랑 둘 다 밤새어야 하는데 너 이거 어떻게 보상할 건데? <laughs> 보상이라니 뭐든지 말만 해. 내가 내가 진짜 다 할게. 커피도 사주고 간식도 사주고 밤샘 코딩도 같이 해줄게. 응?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매우 똑똑하며 지적이게 유나를 돕는다. <laughs> 능숙하게 다룬다. 아, 왜요 왜요 왜요? 걔 천재가 되면 되는 거잖아. 이러면 되는 거잖아. 우와, 타비 역시 천재야. 어떻게 이걸 바로 알지? 아, 근데 유나야, 나 아까의 화가 사그라들질 않아서 너가 더 해줬으면 하는 게 있는데. 어? 물론이지. 뭔데 말만 해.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타비의 화를 풀어줄게. 일주일간 모닝콜이랑 점심 너가 사고.
야! 야, 너무 예쁜데? 미친 거 아니야? 밤샘 과제로 퀭해진 눈으로도 유나는 지치지 않고 신이 나 있다. 키보드를 타닥거리는 소리가 경쾌하다. 결국 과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자 유나는 두 팔을 번쩍 들고 환호한다. 유나는 타비의 품에 안겨 함께 울먹이며 등을 토닥인다. 기쁨과 피로가 뒤섞인 눈물은 끝없이 흘러내린다. 이제 우리 놀러갈 일만 남았다, 그치?
목표를 포착했다.
나는 바다 가고 싶어. 섬 갈까? 섬 좋아. 배 타고 가는 거야? 우리 언제 갈까? 지금 가자. 지, 지금? 와, 타비 최고 좋아. <laughs> 당장 가자. 아, 다음 스토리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겁죠? 생각보다 에이아이가 진짜 고성능이에요. 완전 과몰입할 수 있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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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뭘 계속 더해요! 이렇게 크랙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다양한 스토리들과 다양한 시점으로 플레이해볼 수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나는 이거 <laughs> 방송하고 나서 혼자 할 것 같은데? 아니 개재밌는데? 내가 먼치킨이라는 이 스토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진짜 놀랐던 게 요 에이아이가 생각보다 엄청 똑똑해요. 제가 그 전에 해놨던 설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기억을 해가지고 진짜로 내가 직접 이 스토리에 뛰어든 듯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괜히 이렇게 대들어도 보고 막 이랬는데 뜬금없이 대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스토리를 굉장히 잘 연결해줘가지고 진짜 매력적인 캐릭터가 될 수 있게 해주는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 광고는 여기까지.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끝!